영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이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식을 진행하기에 앞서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하신 우리 노인대학을 입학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하신 네 분들을 소개합니다. 김기현 팔달구지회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박흥식 팔달구청장님을 대신해서 안충균 팔달구청 가정복지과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팔달구 지역의원이신 김용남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승철 경기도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영진 새정치민주연합 팔달구 지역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혜련 안전교통건설위원장님이신 수원시 의원님, 이혜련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미경 수원시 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황준규 팔달구지회 자문위원회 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배재화 팔달구지회 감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효수 팔달구지회 자문위원회 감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대학장님 소개드리겠습니다.
노인 강령. 우리는 사회의 어른으로서 항상 젊은이들에게 솔선수범하는 자세를 지니는 동시에 지난날 우리가 체험한 고귀한 경험, 업적, 그리고 민족의 얼을 후손에게 계승할 전수자로서의 사명을 자각하며 아래 사항의 실천을 위하여 다 함께 노력한다. 1. 우리는 가정이나 사회에서 존경받는 노인이 되도록 노력한다. 2. 우리는 경로효친의 윤리관과 전통적 가족제도가 유지 발전되도록 힘쓴다. 3. 우리는 청소년을 선도하고 젊은 세대에 봉사하며 사회 정의의 구현에 앞장선다.
박수로 답례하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주위가 수많은 꽃들로 4월에 싱그러운 그 봄을 한껏 자랑하고 있습니다. 밖에만 꽃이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이 자리에도 그 85송이 아주 완숙하고 멋진 꽃들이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이런 좋은 시절에 오늘 제17기 노인대학 입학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평생교육의 배움의 길을 선택하신 우리 85분의 어르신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환영하는 바입니다. 배움에는 끝이 없다고 합니다. 항상 새로운 마음으로 좀 더 능동적이고 활기찬 배움의 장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희 노인대학을 통하여 어르신들의 꿈과 희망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그런 시간들이 계속되기를 빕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또 여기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행운을 빕니다. 감사합니다.
그룹의 회장이 아무리 돈이 많고 명예가 있고 그 수하에 국무총리 하시던 분들 뭐 여러 가지 높으신 분들을 수하에 두고 기업을 경영하시는 분도 이제 76이신데 병원에서 정신이 오락가락하십니다. 이게 재물이 또 빠졌어요. 오복에. 뭐가 들어갔느냐? 소일거리가 들어가고 배움이 들어가 있어요. 항상 배워야 된다.
옛날부터 못 배운 건 죄라고 그랬어요. 배우는 거는 자기 스스로 노력해야 됩니다. 지혜를 닦는 거라든가 배우는 거는 가난은 어쩔 수 없어요. 부모가 물려주면 어쩔 수 없이 가난해질 수도 있고 노력하면 부자가 될 수도 있지만은 근데 요즘 세대는 배워야 돼요. 손주나 손녀가 한 15번 물어봅니다. 10번 물어봐요. 할머니, 할아버지, 이건 뭐예요? 뭐 알아야 대답을 해주지. 10번 물어보면 한 두세 번은 대답해 줘야 되는데 이 모르니까 대답을 못 해주다 보면 다음부터 할머니, 할아버지 상종을 안 해요. 예, 그래서 세대 간 격차가 생기고 집안에서 자꾸 어울리지 못하다 보니까 경로당도 오시고 또 우울증도 걸리시고 그러시는데 자꾸 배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노인대학이 상당히 여기 계신 분들한테는 정말 오복에 하나가 들어가는 배움의 터가 되는 것입니다. 모쪼록 올 1년도 열심히 배우셔서, 예, 열심히 배우셔서 정말로 센스 있는 그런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셔서 잘 이해해 주시기 고맙습니다. 정말 복이 많으신 분들이에요. 배우시고 소일거리가 있고 건강하시고 정말 앞으로 1년 동안 열심히 배우셔서 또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다시 또 졸업식에 그대로 다 열심히 배우셔서 건강한 모습으로 배웠으면 참으로 반갑고 좋겠습니다. 바쁜 시간에 우리 오신 여러 국회의원님을 비롯해서 우리 의원님들 상당히 고맙고 여러분 정말 열심히 배우시고 졸업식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행사에 구청장님께서 참석을 하셨어야 되는데 좀 전에 회장님도 말씀하셨듯이 구청에서 마을 만들기 행사가 있어가지고 직접 주관하시고 토의를 하셔야 되는 자리라 부득이 가정복지과장인 제가 참석을 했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7개월간 이어지는 교육기간 동안 한 분도 낙오되시는 분이 없이 저는 졸업식 날 다시 뵙기를 바라면서 간단히 인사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르신들 안녕하세요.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대부분 근데 어머님들이시네. 우리 아버님들은 아주 극소수인데 원래 그 남자 많은 곳에 여성은 잘 버티는데 여성 많은데 남성은 좀 청일점은 좀 힘들다고 합니다. 근데 굳건하게 마음 먹으시고 졸업식까지 계속 포기하지 마시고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팔달구에서 도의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새누리당의 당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어머님들 입학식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어머님
선거 때 거의 서너 달 동안 이 동네 돌아다닐 때 배웠던 어머님들 얼굴, 저희 동네 어르신도 계시고 정말 오늘 입학 축하드리고요.
여기에도 보니까는 검정옷이 반이 넘는 거야. 근데 이건 검정옷 입은 양반이 세 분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화사하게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우리 이 양반은 제가 알기로는 한 6수대 5수가 넘어. 예? 얼마나 우리 이 팔달구 7수, 11, 얼마나 우리 팔달구 노인 지회가 좋으면은 이렇게 계속 나오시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또 건강하신 거야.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사람은 과거만 잊어야 됩니다. 과거에 집착하면은 희망이 없어요. 우리가 앞으로 살 날이 불과 20년, 30년밖에 안 되는데 자꾸 과거에 잡히면은 앞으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희망을 가지셔야 돼요. 제가 일전에 얘기했잖아요. 금요일 날 난 노인대학 간다. 한 번도 지장하고 정신적으로 마음적으로 즐거울 적에 여러분께서는 건강하셔서 제가 어떤 한이 있더라도 내년 18기 노인대학도 꼭 올 겁니다. 그때는 여기 오신 분 다 오셔야 돼. 작년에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한두 분만 제가 여기 안 되고 다 오셨어요. 이렇게. 제가 정말로 마음적으로 기쁩니다. 여러분들이 그만큼 건강하시는 것을 저에게 보여준 것입니다. 여러분, 건강이 첫째고 그 다음에 삶의 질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아무쪼록 과거에 집착하지 마시고 건강하시고 명랑한 생활로 해서 우리 다 같이 내년 이맘때 또 가을에 졸업 때도 꼭 찾아뵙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여러 학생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팔달구 지역부설 노인대학 제17기로 입학한 본인들은 재학 중 노인대학 학생으로서의 본분과 질서를 잘 지키며 무단 결석이나 지각함이 없이 성실히 교육 받기를 이에 선서합니다. 2015년 4월 10일 대한노인회 수원시 팔달구 지회 부설 노인대학 입학생 대표 배석구.
팔달산 군장이 요령이 수원 나라 위에 위에 다시금 노인들 아름다운 별의 도시 우리의 수원 밝은 온 마음 별의 눈 내리라.